AN은 1 더하기 n 마이너스 1 4분의 1. 뭐 당연히 니도 그렇게 썼을 것이고. 그 다음에 S5는 2분의 5의 2A1이니까 2 더하기 4 곱하기 4분의 1. 그 다음에 SN 플러스 3은 2분의 n 플러스 3의 2A1이니까 2 더하기 n 플러스 2의 4분의 1. 그 다음에 S2n은 2분의 2n분의 2A1이니까 2 더하기 2n 마이너스 1 곱하기 4분의 1. 분명히 얘가 이렇게 썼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여기에 두 배를 하면 그냥 n 플러스 3에다가 2 더하기 n 플러스 2의 4분의 1 뭐 이렇게 될 거야. 그거는 얘를 계산하면 여기가 1이니까 2분의 15 더하기 n의 2 더하기 4분의 2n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될 거라고 이제 계산을 했겠죠. 귀찮아서 양쪽에 다 4를 곱해버리면, 귀찮아서 아닌가? 안 귀찮은가? <laughs> 2의 n 플러스 3하고 4분의 n 플러스 2 n 플러스 3하고 2분의 15에다가 2n하고 더하기 4분의 n의 2n 마이너스 1이야. 그래서 이제 확실하게 4를 곱해버리면 8에 n 플러스 3하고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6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30이 되고 4를 곱했으니까 그 다음에 4를 곱하면 8n이 되고 플러스 2n제곱 마이너스 n 뭐 이렇게 된다. 그래서 8n 더하기 24 더하기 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6은 30 더하기 8n 더하기 2n제곱 마이너스 n 있었어.
그래서 뭐 여기 뭐 천천히 계산하면 n제곱 플러스 13n 플러스 30은 2n제곱 플러스 7n 플러스 30이네. 그러면 이거 이거 없어지고 얘 다 1, 2 넘어오면 n제곱 마이너스 6n은 제로야. 따라서 n n 마이너스 1, 아니 n 마이너스 6이지. 그러니까 n은 0은 안 되니까 6일 것이다. 근데 왜? 근데 왜? 근데 왜? 뭐 이거 그냥 계산하는 건데 왜 네가 이걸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?